어, 과제 구 번인데요. 어, 다음은 이것은 트림 과제예요. 트림을 이용해서 선들을 정확히 잘라 주셔야 돼요. 어떻게 이런, 이런 부분, 이런 부분들을 정확히 자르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AutoCAD 들어가시고요. 자, 다음과 같이 이 과제는 지워버리시고요. 자, 또 아까 했던 것대로 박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준점 임의의 위치 잡고요. 그 다음에 골뱅이 놓아야겠죠. 상대값이니까 폭은 백이고 백이니까 X축으로 백, Y축으로도 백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. 요 안에 들어가 있죠, 지금. 자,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요? 폭발을 반드시 해야 된다 했죠. 자, 블록이기 때문에. 자, 그럼 거리에서 offset해서 offset은 간격 띄우기죠. 간격 띄우기 offset해서 첫 번째 간격은 십삼 밀리미터 떨어져 있대요. 자, 어디서요? 이쪽 면에도 십삼, 이쪽 면에도 십삼 떨어져 있답니다. 자, 두 번째 오른쪽 계속 누르면 반복되죠, offset이. 그 다음에 십사 밀리미터 떨어져 있다 그랬죠? 이 선에서 십사, 이 선에서 십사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십삼 밀리미터 떨어져 있죠? 그러면 어디서 여기서 십삼, 여기서 십삼. 그죠? 그럼 이 모양이 대칭되어 있다는 거죠. 좌우로. 자, 그럼 미러에서 엠아이 치면 미러의 단축키입니다. 자, 그럼 요 선 세 개는 어느 선을 기준으로? 중간점을 기준으로 되어 있고요. 그죠? 그 다음 위에 쪽 세 개는 어느 쪽 기준? 가운데 선에서 이쪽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제 어떻게 되게 복잡해 보이잖아요. 그죠? 뭐 선들을 정리를 해 주셔야 돼요. 선들을. 자, 그럼 먼저 기본적으로, 어, 경계를 두 군데만 잡을게요. 하나, 두 개 잡고 어디? 여기하고 여긴 필요 없죠. 지금 도면에 보면 마찬가지로 이 가운데도 위쪽하고 아래쪽이 필요 없습니다. 요렇게만 보더라도 우리가 모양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죠. 그죠? 자, 그럼 또 다시 또 트림을 이용해서요. 이제 도면을 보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선에 대해서는요, 여기 있는 선들이 다 필요 없어요. 마찬가지고 또 어디요? 어, 요 선에 대해서, 어, 지금 보면 요 선에 대해서, 어, 요 두 선에 대해서 어디가 필요 없냐면 요 선이 사이가 필요 없네요. 보시면서 하시면 돼요. 이 선에 대해서는 이 선 필요 없고요. 자, 그러면 요 선에 대해서도 이 선, 이 선, 이 선, 이 선이 필요 없네요. 뭐 하나가 완성됐네요. 그죠? 자, 두 번째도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드래그 잡고, 자, 드래그 잡으려고 보니까 선이 하나가 누락됐네요. 이 선이. 그럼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. 티알에서 이 선에 대해서 또 여기도 모양 보면서 이제 없애면 돼요. 이것도 없고, 그 다음에 얘도 없고, 얘도 없고, 요렇게, 요렇게 되어 있네요. 요렇게. 그죠? 네. 자, 그러면 두 번째, 또 여기도 이제 어떻게 티알로 해서 전체를 한번 다 잡아볼게요. 필요 없는 선들을 보면서 없애주는 거죠. 여기 좀 기하학적으로 생겨서요, 조금 불편하긴 해요. 모양을 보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요 선 필요 없고요, 이 선 필요 없고요, 그 다음에 이 선도 필요 없네요. 그 다음에 요 선은 가 있고요. 쭉 가다가 여기 위에 쪽은 이 선, 이 선, 이 선, 이 선, 이 선 필요 없고요. 또 이 선은 필요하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일레스에서 어떻게 돼요? 불필요한 선들을 지워버립니다.
내가 봤던 선들 중에서 불필요한 선들. 자, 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모양이, 어, 선 두 개가 부족하네요. 네, 여기가, 여기서 선 두 개가 피알로 해서 이 두 선에 의해서 이 선이 필요 없나요? 이 선 필요 없고, 이 선 필요 없고, 이 선 필요 없고, 요 두 선이 필요 없네요. 자, 요렇게. 요렇게 해서 트림을 이용해서요, 이번에 과제 구 번 완성해 봤습니다. 자를 때 어디 어디 부분이 없어졌는지를요, 어, 기존 도면, 이 도면을 보면서요, 요 부분이다, 요 부분이다, 요 부분 보면서 잘라서 없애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으로 과제 구 번 마무리하겠습니다.